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 수요일 아침 일곱 시 오십팔 분. 무풍 시를 낭독하다. 무풍. 산책길 나만이 알고 있는 후미진 곳에 피어있는 꽃 한 송이 혼자만 보려고 발걸음도 사뿐히 어느 봄날 마파람에 바람이 난 소문이 귀를 어지럽혀도 마음은 잔잔한 호수. 다음날 산책시간은 정해진 시간이 아니라 바람이 잠들 때를 기다린다. 유아를 잠재우는 어머니처럼. 이 시의 모티브는 좀 복잡하다. 첫째가 오직 군자만이 악인을 미워할 수 있다는 논어의 구절인가? 정확하지 몰라도 그 그때 악인을 미워할 수 있는 상태의 마음, 그것을 시로 표현하기는 좀 너무 직설적이고, 그 다음에 생기는 것이 하나의 방송을 보는데 그 사람이 나이가 좀 많아가지고 평소에는 뭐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시경을 낭독하는데 시경을 낭독하다가 갑자기 극, 극보수, 극좌, 극우적인 방송 말을 쏟아냈을 때 그 상실감, 그 참 균형을 잃어버린 모습에 추한 모습이 보일 때 이 방송을 계속 봐야 하나 말아야 하는 그런 갈등. 그리고 또 하나의 에피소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랄까, 모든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그 경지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? 아, 이 세 가지가 겹치는 상황에서 이 이야기를 다 하기에는 좀 그렇고, 그래서 이 시의 모티브를 거기에서 따왔음을 밝힌다. 그래서 산책의 나만이 알고 있는 호미곶에 피어있는 꽃 한 송이, 그것은 내 마음이 흔들리기 전의 상태다. 혼자만 보려고 발걸음도 사뿐히 사뿐히, 즉 나의 마음 상태와 그 상태가 일치점을 찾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. 그런데 봄바람에 마파람에 바람이 나버렸다는 소문이 귀를 어지럽힐 때 그때는 다시 적이 된다. 적대적이 되어버리는 것이다. 계속할 것인가, 이별을 할 것인가, 무시할 것인가, 모든 생각이 갑자기 많이 든다. 그것은 세 가지 군자만이 악인을 사랑할 수 있는 경지가 아니다. 떠나야 하는 단계다. 극보수 극우 방송을 그만 봐야 될 때다. 아무리 그 사람의 방송 컨텐츠가 훌륭하다 할지라도 그때 생각되는 그것을 초월하는 마음의 자세. 귀를 어지럽혀도 마음은 잔잔한 호수. 그 상태가 되는 것이다. 다음날 산책 시간은 정해진 시간이 아니라 바람이 잠들 때를 기다린다. 그렇다. 바람이다. 바람은 때로는 성장을 시키기도 하지만은 파괴도 시킨다. 이 두 속성이 바람이 잠들 때를 기다린다. 마치 유아를 잠재우는 어머니처럼 어머니 마음이 되어야 한다. 그래야만이 악인을 미워할 수 있는 군자의 마음이 나오고, 어떤 조그만 말을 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품을, 능력과 도덕을 겸비한 사람이 능력은 있으나 도덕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자신의 일에 도덕을, 능력을 또 쓸 수 있는 융통성이 나오는 것이다. 그렇다. 어머니 마음으로 들어가야 한다. 어머니 마음, 어머니 마음, 어머니 마음.